안녕하세요. 이건입니다. 2023년 계묘년 일간별 운세 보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은 이제 정화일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계묘년. 정화일간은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가 편관이 이제 편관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지로도 이제 편인운이 되겠죠. 편관이 기본적으로 이제 난제, 힘듦 이런 것이고, 편인은 걱정, 근심, 일의 정체, 그리고 이제 힘 빠지는 거, 힘이 빠지다, 아프다, 이런 것들이 되겠는데요. 정화일간에서 이제 보게 되면 일단 세운으로는 편관 편인운이기 때문에 그렇게 썩 좋은 어떤 상황은 아닙니다. 일단은 계묘년 자체로만 봤을 때는요. 근데 사주가 정화일간만 덜렁 있지 않잖아요. 주변에 여러 가지 정화일간, 천간은 정화일간 말고 세 가지의 무기가 있고 또 지지로는 또 네 가지의 무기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이제 없겠습니다. 편관이 왔네요. 그러면 일단은 그 정화일간으로 봤을 때 보통 이제 수극화 해가지고 봐야 되겠지만, 편관은 어려움, 난제, 힘든 건데 편관은 당장 해결해야 될 인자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해결해야 될 인자부터 찾아보는 게 상책이겠지요. 만약 대운이 무기토로 흐르고 있다 지금 하게 되면 이 편관은 걱정 없게 됩니다. 들어오잖아요, 계수가. 계수라는 편관 칠살 들어오잖아요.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대운이 무기토운이다 하게 되면 편관이 쪽을 못 씁니다. 오히려 대운의 무기토가 할 일이 더 많아지게 됩니다. 그잖아요. 식상, 상관, 합살, 식신, 제살 하는 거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러면 상당히 편관운이 들어와서 나쁠 것 같았는데 상당히 좋아지더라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식상의 할 일이, 대운으로 들어온 무기토의 식상의 할 일이 갑자기 많아지게 되더라. 대운으로 들어온 식상은 나의 일, 행동, 전문성, 표현, 이런 끼, 이런 것들이지 않습니까? 끼 부릴 일이 많아지더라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정미일주다. 그 양인일주이지 않습니까? 셉니다. 정미일주. 날카롭죠. 근데 이제 만약 예를 들어서 만약에 무기토 대운이다 라고 했을 때 일지에서 투간된 거잖아요. 무기토가. 물론 여기도 이제 있겠고 여기도 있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토의 기운이 일지에만 있다 라고 봤을 땐 대운으로 들어온 이 무기토가 일지에서 투간된 거지 않습니까? 이렇게 무기토 대운이다 라고 하게 되면 그러면 상당히 내 자신이 상당히 할 일이 많아지더라. 편관을 합살 제살을 해야 될 거 아니지 않습니까? 만약 예를 들어서 여기가 미가 아니고 여기가 만약에 미다. 정미, 양인격, 양인식신격의 이제 격이다. 이렇게 했을 땐 월지 격에서 뜬 격용신이지 않습니까? 그럼 사회적으로 상당히 상관합살이나 식신 제사를 할 일이 있고 내 부모, 내 형제가 바빠지더라. 긍정적인 바쁨이 이제 많아지더라. 해결해야 될 일들이 많아지더라. 사회적으로 활동할 일들이 많아지더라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상당히 좋은 것이잖아요. 근데 만약 예를 들어서 자, 편관이 들어왔습니까? 들어왔습니다. 근데 편관운이 들어왔는데 가장 안 좋은 것이 무엇일까요? 편관운인데, 예, 맞습니다. 재성입니다. 재성이 사주원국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 가면 신금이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편관운이 들어왔잖아요. 그럼 재생살이 됩니다. 금생수 해가지고 수국화로 촛불을 꺼버립니다. 바로 재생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여기가 부모 형제궁입니다. 부모 형제, 형제, 사회. 부모 형제가 상당히 나를 힘들게 하는 그런 상황으로 바뀌게 됩니다. 또 사회에 있는 어떤 인자들이 나의 이 운에서 들어온 1년짜리 운에서 들어온 그 계수 편관을 더 부추기는 그런 나쁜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잖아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게 없으면 그냥 편관만 들어온 겁니다. 나를 치는 편관. 편관은 힘든 거, 힘든 것, 어려운 것.
난제라고 하죠. 이렇게 들어왔는데 예를 들어서 태풍이 온 겁니다. 태풍이 불어닥친 겁니다. 힘들잖아요. 집이 부서질까? 자동차가 침수될까? 막 걱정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신금이나 경금이 있다고 하게 되면 태풍이 오는데 폭우까지 동반한 겁니다. 이 재성은 폭우까지 동반한 겁니다. 이게 태풍이라면요. 어떻겠습니까? 태풍의 위력이. 가히 상상이 되시잖아요. 그냥 바람만 단순히 좀 센 태풍이 아니고 엄청난 수증기까지 몰고 온 태풍이 되는 것입니다. 바람에 유리창이 깨질까 걱정만 하고 있는데 지하 주차장에 세워둔 내 차량이 침수되지 않을까라는 걱정까지 하게 되는 상황이 재생살입니다. 이렇게. 그걸 누가 하고 있냐? 부모궁에서 하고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가 정해다 이렇게 했을 땐 내 배우자가 편관의 모습으로 바뀌어서 나를 치는 것입니다. 배우자 궁에서 올라왔잖아요. 근데 내 배우자가 나를 힘들게 하는 운이 이제 온 건데 그것을 이제 부모 형제까지 같이 합심해서 나를 치는 것입니다. 사회에 있는 만약 부모 형제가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근데 부모 형제가 아니게 되면 사회에 이 사주는 원래 음양이 같이 존재하게 됩니다. 부모 형제하고 사회를 이제 따로 보시면 됩니다. 부모 형제의 형제가 나를 힘들게 하지 않게 됐다라고 하게 되면 사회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이제 편관의 그 어려움을 더 가중시켜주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힘든 것 어려운 것 난제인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제 무토가 있다 이렇게 하게 되면 계묘가 들어오잖아요. 편관이 들어와도 상관합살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뭡니까? 자식이 잘 되는 겁니다. 자식이 난제를 풀어버리는 거잖아요. 그럼 자식 스스로도 잘 되는 것이고, 학교에서 만약에 어린 학생이라면 자식이 내가 보는 관점에서, 내가 보는 시선에서 자식이 시험도 잘 보고 학교 생활도 잘 하고 학교에서도 유명해지고 명성 있고 이렇게 하게 됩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만약 예를 들어서 여기가 무토가 있다 이렇게 하게 되면 내 부모 형제가 상당히 잘 나가게 됩니다. 이번 한 해는 어려움을 풀었잖아요. 난제를, 편관이라는 어려움을 풀었지 않습니까? 어디서? 부모 형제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지지로 보게 되면요, 이제 편인 운이지 않습니까? 편인. 편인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걱정, 근심, 일의 정체, 일의 막힘, 힘이 빠지고 몸이 아플 수 있고 도식의 어떤 그런 인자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만약 예를 들어서 여기가 정묘가 왔습니다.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 번 더 이제 복습하는 어떤 그런 기분으로 하겠습니다. 여기가 식신이다. 이렇게 하게 되면 식신, 양인, 이렇게 하면 양인 되겠죠? 축으로 한번 해보게요. 자, 식신이다. 이렇게 식신, 식신인데 편인 운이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사회적으로 내가 사회 월지 격이지 않습니까? 격, 용신, 식신을 잘 쓰고 있는데 편인이라는 운이 들어와 가지고 도식을 해버립니다. 그러면 이제까지 내가 식신적인 행동을 했던 거, 식신적인 표현을 했던 것에 대해서 자아성찰을 하는 운이 이제 되는 것입니다. 나의 식신적인 어떤 행동, 상관은 말이라면 식신은 행동이 되겠는데요. 내가 이제까지 했던 행동들에 대해서 이렇게 반성하는, 어찌 보면 검열, 내가 했던 행동이나 말에 대해서 검열을 하는 시기가 되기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지는 시기가 되게 됩니다. 자아성찰을 하는 운이거든요. 그러면 그 자아성찰을 하다 보게 되면 아무것도 못하게 됩니다. 그게 이제 편인 도식이거든요. 물론 이 편인 도식은 계속 편인 도식이 이루어지게 되면 결국엔 나중에는 어떤 한 분야의 명장이나 장인으로 이렇게 새롭게 탄생하는 그런 인자도 되는 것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단기간에 봤을 때는 상당히 답답하고 막힘이 있는 그런 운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 예를 들어서 정자는 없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제 자수다 이렇게 했을 때 편관이 있잖아요. 편관이 있는데 이 식신이 있어가지고 식신제살로 상당히 편관의 어려움을 나의 식신적인 전문성으로 해결해주는 그런 사주인데 편인이 운이 들어오잖아요. 그럼 도식 시켜버리잖아요. 식신이 꼼짝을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편관이 다시 살아나겠죠. 살아나면 나를 칩니다. 이렇게 나를 절시킵니다. 12운성으로 나를 절절거리게 만듭니다. 그러면 이 편인운이 상당히 좋지 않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편인이 들어왔잖아요. 편인에게 가장 좋은 처방전은 재성이 되겠습니다. 재성. 신유금이 재성이 되는데 이 재성이 들어와서 편인을 금금목으로 때려버리게 되면 편인의 그 어떤 망상적인 검열, 검토 방식이 아, 이게 아니다라고 이렇게 정신을 차리게 됩니다. 식신이 편관을 봐서 식신 제사를 하고 있는데 편인이 식신을 막아버리면 안 좋은 것입니다. 근데 재성이 들어와서 편인을 치면 식신이 살아나서 편관을 때려버리니 상당히 이때는 불행 중 다행, 전화위복이 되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좀 잘못 설명드린 것 같네요. 재성이 들어왔을 때는 식신이 살아나게 됩니다. 이렇게 편인을 극해버리니까 식신이 살아나서 편관을 확실하게 제압을 해버립니다. 세운이 만약에 이런 식이다, 이런 구조다 했을 때 대운이 만약에 재성운으로 흐르고 있다, 신유술운으로 흐르고 있다, 대운이 이렇게 했을 때는 이 계묘년이 그렇게 나쁘지 않게 됩니다. 오히려 전화위복이 됩니다. 불행 중 다행, 이렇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운을 이런 식으로 이제 보시면 상당히 잘 맞습니다. 물론 이제 단순히 정화일간을 가져가지고만 말씀드리는 건데 사주 구조가 52만 거의 뭐 52만 8천 가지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 하나하나를 다 일일이 이렇게 설명해 드리기란 상당히 좀 막힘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이런 식으로 제가 어느 정도의 바운더리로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이제 직접 이제 보셔가지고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이제 있을 것입니다. 특히 이제 그 궁성에서 어디에서 투관되는지 이렇게 보셔가지고 과연 누가 이렇게 해결해 주고 있냐, 부모 형제가 해결해 줄 것인가, 조상이 해결해 줄 것인가, 내 배우자가 해결해 줄 것인가, 내 자식이 해결해 줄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것을 이렇게 해석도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정화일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